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제일 난리가 난 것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문제죠. 가능하면 빨리, 가능하면 많이 이렇게 그 수입을 해서 국민들의 불안감을 종식시키려고 이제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다른 나라들을 보면은 이렇게 그 지도자들이 먼저 맞아요. 보면은 그 국민들의 불안감이 높기 때문에 지도자일수록 먼저 스스로 이, 이 백신을 맞아갖고 예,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게, 아, 대통령이 먼저 맞는데 우리도 안심해서 대, 안심하고 맞아도 되겠구나 라는 것이 이제 일 호 접종 릴레이인데요. 세계 여러 나라 대통령들이 지금 이것이 무슨 노블리스 오블리주인지 거기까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먼저 맞죠. 예를 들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시, 시릴 라마포사 대통령이 얀센에서 나온 그 백신을 일 호 접종했고요. 바이든 대통령도 예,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델라웨어주 뉴왁이라는 데 있는 예, 크리스티아나 케어라는 병원에서 화이자 백신을 접종했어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은 지도자들이 먼저 솔선수범하기로 유명한 나라죠. 베냐민 네탄야후 총리가 일월 십구일 이스라엘의 보건부 장관과 함께 수도 텔아비브의 근처에 있는 시바 메디컬 센터에서 화이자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일 호 접종했어요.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도 접, 백신을 맞았는데 일월 십삼일이요. 이 사람도 하필이면 중국산 시노백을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지도자들이 불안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예. 그렇지만 자기가 먼저 맞아서 솔선수범하는 이런 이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만 골 때리는 상황이 생겼어요. 백신 좀 먼저, 먼저 맞아, 맞아보세요라고 하니까, 예, 대통령이 실험 대상이냐. 바이든은 저 백신, 백신을 맞을 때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시면 그냥 놔주세요. 셋을 셀 필요도 없습니다. 보통 주사 맞을 때 사람들이 무서워서 자, 따, 따끔합니다. 뭐 이런, 이런 간원들의 얘기를 듣는데, 예, 보통 그렇게 되죠. 근데 걱정하지 마라. 나 그냥 셀, 셀 필요도 없이 그냥 주사 놔주세요. 예. 엘리자베스 이 세하고 남편 필립공, 영국의 지도자죠. 엘리자베스 이 세는 올해 구십사 세이고 남편은 구십구 세예요. 근데 지난달에 백신 접종 사실을 언론에 공개했죠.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범을 보여 국민에게 백신 접종 필요성을 설득하겠다. 이런 것이 바로 지도자들의 자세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십육 일부터, 이월 이십육 일부터, 예, 언제입니까? 닷새 후네요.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되는데, 이 공수부대 출신의 이 지도자분께서는 말이 없어. 예. 다른, 다른 데도 아니고 공수부대 출신이신데, 예. 말이 없어. 조용해. 그리고 이런 얘기들이 자꾸 도니까, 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국가 원수에 대한 모독이라고 버럭 화를 내고 나왔어요. 아니, 예방 백신 좀 먼저 맞으라는데 무슨, 예, 국가 원수에 대한 모독이 나옵니까? 그러면 누구 보고 먼저 맞으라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게 갑자기 국, 예, 국가 원수에 대한 모독이라고 막 얘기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이게 왜 모독, 모독입니까? 그래서 또, 어, 보건복지부의 정책 장관의 정책보좌관도 이런 소리를 했어요. 예. 문 대통령은 천구백오십삼 년생으로 육십오 세 이상이기 때문에 대상이 아니어서 일 호 접종 불가능하다.
우리가 지금 맞아야 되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 백신의 일 차 접종 대상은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만 육십오 세 미만 입소자 및 종사자예요. 뭐 그렇게 맞기 싫으면 뭐 안 맞아도 되죠. 대신에 국민들이 보기에 아이 참, 그, 어? 참 겁 되게 많네. 그럼 누구부터 맞아? 이런 분 전쟁 나면 맞아 튀겠네 보니까. 이걸 누가 먼저 맞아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가만히나 있든가. 예, 정청래 의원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대통령이 백신 주사를 먼저 맞으라는 것은 초딩 얼라보다 못한 헛소리다. 국가 원수에 대한 조롱이자 모독이다. 그래서 대통령이 먼저 맞으면 국민들 제쳐두고 특혜라고 주장하고 사고라도 나면 고소해야 할 것인가? 국가 원수가 실험 대상인가? 국가 원수는 건강과 일정이 기밀, 국가 기밀이고 보안사항이다. 문 대통령을 모욕하는 것은 대통령을 뽑은 국민에 대한 모독이다. 아니, 백신 먼저 맞으라는데 무슨, 예, 국민에 대한 모독이 나오고, 어? 누가 또 고소해야 하고, 누가 고소해야 합니까? 이분, 이분들은 그 뭔가 좀 진짜 큰 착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누가 고소해야 합니까? 그러면 구십사 세 되신, 예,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하고 남편 필립 공은 구십구 세인데 왜 실험 대상 되려고 이분들이 먼저 맞았겠어요? 그거 아니죠. 예. 주사 먼저 맞으라는데 싹 피해. 그 전까지는 무슨 K 방역이 어쩌고 저쩌고, 예, 우리나라가 뭐 세계적인 방역을 보이겠다 어쩌고 저쩌고 막 구라 완전히 풀다가 막상 백신 맞을 때 딱 되니까, 예, 싹 피해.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국가적인 지도, 구-, 국가 지도자들이 먼저 맞는데요. 그러니까 갑자기 버럭 화를 내면서, 어, 대통령이 실험 대상이야? 어? 또 먼저 맞으면 먼저 맞았다고 얘기하고, 나중에 맞으면, 어? 뭐라고 얘기하고, 너희들 도대체 제대로 된 인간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정청래 의원을 보면, 예, 정청래 의원 자체가 좀 삐딱한 분이라고 하, 할 수밖에 없죠.
이게 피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한번 경, 제 경험이 있어서 그래요. 옛날에 불주사라는 거 있었죠. 예, 불주사. 저희 국민학교 때 다닐 때. 불주사 있잖아요. 불주사. 그 무슨 불에다가 달고 갖고 주사 놓는 거. 그 뭐, 뭐 때문에 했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예, 불주사를 딱 놓는데 하도 아파갖고 제가 딱 맞다가 빼, 빼서 도망갔거든. 줄 뒤로. 그랬더니 다시 나오래. 야, 임마, 너 일로 와. 예? 일로 와. 왜요? 너 주사기 누르기도 전에 뺐으니까 다시 맞아야지. 아, 다, 그거 안 들어갔어요? 일로 와, 이 자식아. 그대로 맞아야 돼. 봐. 대박. 그래서 보더니 먼저 놨던 저 주사바늘 자국을 찾더라고. <laughs> 그냥 딴 데 놓으면 될 거를 한참 찾더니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야, 그거를 어떻게 찾아갖고 같은 구멍에다가 또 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우, 미치겠. 그래갖고 제가 그때부터 주사만 보면 경기가 들리는데, 그래도 그건 국민학생 때 일이고, 아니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서 백신 구하려고 그렇게 하고 지금 돌아다 왼쪽 사진 보세요. 무슨 어디 가갖고 무슨 K 방역이 어쩌고저쩌고 떠들더니 막상 주사 맞을 때가 되니까 <laughs> 뒤로 싹 빠져. 그러면 부인이라도 맞으시든가. 예. 예? 이게 원래요. 예. 이게 뭐 이렇게 좀 정상적인 사람들은 따끔하는 정도예요. 음, 국가적인 지도자라면은, 예, 뭔가 좀, 어? 모범을 보여야지. 갑자기 여당 의원들이 나서갖고, 예, 먼저 좀 모범을 보이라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말이 얼마나 웃겨요. 다시 한번 볼게요. 국민의힘의 김용태라는 전 의원은 일부 병원에서 백신 접종을 거부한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 백신에 대한 불신을 잠재우기 위해서라도 대통령이 먼저 맞을 수도 있는 것 아닌가. 정청래 씨는 국민이 솔선수범해 접종하고 안전이 검증되면 대통령이 맞아야 한다는 말인가. 본인 논리대로라면 국민이 무슨 실험 대상인가. 그렇죠. 이건 자기가 먹기 싫다고 국민 보고 네가 실험 대상 돼. 정청래 뭐라 그러냐면 대통령이 백신 주사를 먼저 맞는 것은 초딩 얼라보다 못한 헛소리다. 국가 원수에 대한 조롱이자 뭐, 뭐가 조롱이자 모독이에요. 국가 원수에 대해서. 그럼 대통령이 먼저 맞으면 국민들 제쳐두고 특혜라고 주장하고 사고라도 나면 고소해야 할 것이 아닌가. 이거 본심이 나오네. 예.
대통령이 먼저 맞는 거에 대해서 예, 무슨 이, 특혜라고 주장하실 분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대통령이 먼저 맞는 게 특혜다. 내가 먼저 맞겠다. 일 호의 영, 영광을 내가 먼저 맞겠다. 대통령이 먼저 맞는 건 특혜다. 그런 생각 없죠? 있어요? 특혜다? 뭘 특혜예요, 특혜긴. 이게 무슨 특혜예요, 주사 먼저 맞는 게. 자, 특혜. 참. 이게 국가원수에 대한 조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조롱이에요, 이게? 아이, 참. 예, 이런 정청래 의원의 얘기가 좀 치사해 보인다. 아이, 그렇게 치사하게, 저렇게, 어? 겁쟁이들이 많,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예. 예, 그렇죠. 국민이 양보하는 거죠. 아, 맞아요. 예. 국민이 양보하는 거죠. 어, 저도 먼저 맞고 싶지만 대통령께서 먼저 맞으시도록 양보를 해드려요. 그렇죠? 예. 우리가 예, 양보를 해드린 거죠. 어, 저분은 나라를 이끌어 가실 분이니까 먼저 맞으시고, 부부가 그것도 같이, 예. 먼저 맞으시고, 예. 손자한테도 맞추고, 아들, 딸도 다 맞아야 돼. 아들, 딸도. 어? 문준용, 문다혜, 손주도 맞고. 그래야지 뭐가 이게 나라가 제대로 되는 거지. 그렇죠? 국민들이 지금 전부 이 구독자 여러분들 양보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먼저 맞을 영광을 예, 양보하겠다. 무슨 특혜야, 특혜는. 야. 우리는 절대 양보할 수밖에 없어요. 어, 대통령께서 저렇게 어, 몸소 맞으시겠다는데 부인하고 예, 아들, 딸, 손주까지 세트로 이렇게 먼저 맞으셔서 건강을 지키셔야 예, 우리도 안심하고 예, 주사를 맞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국민에 대한 모독이자 조롱이래. 아이고 참. 이 모독이자 조롱이에요. 주사 먼저 맞을 기회 주는데 참. 뭐가 그렇게 겁이 많아. 어? 아니 주사 한번 맞는데 뭐가 그렇게 겁이 많으냐고요. 어? 공수부대 출신에서 예. 어? 폭파 폭파가 주특기이신 분이.
먼저 맞으세요. 저희가 언제든지 저, 예, 양보해 드릴 테니까. 먼저 맞고선 다, 내 딱 보니까 이럴 것 같아. 요렇게 정청래가 이제 이렇게 바람 싹 잡아놓고 있다가, 예. 제 말이 맞나 틀리나 한번 보세요. 정청래가 이렇게 바람 싹 잡고 있다가 청와대에서 자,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먼저 맞겠다. 이럴 거예요. 당연히. 뭐가 이게 수가 보이잖아요. 예? 수가 보이잖아. 아, 국민 모독이냐 막 이럴 때 딱 청와대에서 예, 국민들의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해서 제가 직접 먼저 맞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예, 분위기 한번 잡고 여기서 또 가오 한번 잡으려고 딱 폼 잡는 것 같은데, 예, 여러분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laughs> 먼저 주사 맞으세요. 불주사로 뜨끈뜨끈하게 데워갖고, 예. 아유, 정말 주사 얘기만 나오면 겁나네. 아우, 이게 살이 빠지면, 예, 피도 잘 뽑혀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혈관이 잘 보이기 때문에. 근데 살이 좀 찌면은 보이지도 않아. 그래갖고 계속 때려. 탁탁탁탁. 나중에 보면, 예, 주사 맞는 것보다 때려서 멍들어. 예, 가짜로 맞은 척이요? 예. 아휴, 오늘 일요일 아닙니까? 저 오늘 일요일 같은데. 어쩌면 저렇게 무슨 국민에 대한 모독이고 뭐, 뭐 고소해야 할 것이다. 아, 국회의원이라는 양반이 그런 말을 써서야 되겠습니까? 뭐 고소해야 하기는 어떤 국민들이 고소해요. 걱정하지. 그럼 아니면 주사파들을 먼저 맞, 아, 여기 어떤 분 쓰셨네. 주사파들 중에 나 주사파인데 먼저 맞을게. 주사파가 먼저 맞아야지. 그죠? 예. 주사파들이 주사 먼저 맞는 게 장땡 아니에요. 주사파들. 예. 예. 우리나라 주사파 한 절반 되니까 주사파들이 먼저 맞아서 우선 안전성을 검증한 다음에, 예. 이름도 주사파잖아. 주사를 먼저 맞는 파. 예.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죠. 예. 문갑식의 진짜 TV. 예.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리고요. 주사파들이 주사를 먼저 맞도록, 예, 저희가 적극 권유하는 그런 운동을 벌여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또 새로운 뉴스가 있을 때 나오겠습니다.